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의회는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사십삼 일간 제삼백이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올 한 해 모든 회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광주광역시와 시교육청, 산하기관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본예산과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경예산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또 예산안 일곱 건, 조례안 스물일곱 건, 동의안 여덟 건, 건의안 한 건, 총 마흔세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한편 박필순 의원 등 세 명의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과 환경복지위원회와 행정자치위원회의 현장 방문이 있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십사 일간 실시한 행정사무감사는 총 아흔한 개 기관을 대상으로 시정과 교육행정 전반에 걸쳐 개선이 필요한 모든 분야에 대해 시민 눈높이에서 현장의 정책을 바로잡는 데 집중하였으며 그 결과 다섯 개 상임위에서 시정처리 요구사항 육백사십일 건, 제안사항 이백구십삼 건으로 총 구백삼십사 건을 처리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본 예산안 소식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밤샘 계수 조정을 거친 광주광역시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 총 규모는 전년도 대비 칠천일억 원이 증가한 칠조 육천사십삼억 원이며 광주관광 붐업 방송 프로그램 제작 지원 등 백이십오 개 사업에 대해 이백오십오억 삼천만 원이 감액되고 종합사회복지관 종사자 인건비 등 서른일곱 개 사업에 대해 삼십육억 사천만 원이 증액 의결됐습니다. 또한 시교육청 예산은 전년도 대비 천구백삼십사억 원이 증가한 이조 팔천칠백오십이억 원이며 에이아이 팩토리 구축 사업 등 열 개 사업에 대해 사십팔억 칠천만 원이 감액되고 고등학교 교육환경 개선 사업 등 스무 개 사업에 대해서는 사십이억 육천만 원이 증액 의결됐습니다. 다음은 추가 경정 예산안입니다. 광주광역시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경 예산은 기정 예산 대비 팔백사십칠억 원이 증액된 칠조 팔천육백십칠억 원이며 중증 뇌병변 장애인의 날 활동 지원 등 열 개 사업에 대해 칠십구억 사천만 원이 감액되고 소방특별회계 전출금 등 열일곱 개 사업에 대해 구십칠억 육천만 원이 증액 의결됐습니다.
또 시교육청 제이 회 추경 예산은 기정 예산 대비 구백오십억 원이 감액된 이조 팔천팔백칠십사억 원이며 에이아이 팩토리 구축 사업 한 건에 대해서는 이억 원이 감액됐습니다. 상임위별로 처리한 조례안으로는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의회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등 한 건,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광주영어방송재단 설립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등 열 건, 환경복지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장기요양원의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등 세 건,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산업단지 활성화 조례안 등 일곱 건, 교육문화위원회에서는 광주광역시 대학생 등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여섯 건, 총 스물일곱 건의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또한 광주광역시 학생인권조례 폐지 조례안은 부결되었으며 광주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출연 동의안 등 동의안 여덟 건, 지방의회 자주성과 독립성 확보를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 촉구 건의안 한 건을 처리했습니다. 신수정 의장은 폐회사에서 집행부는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께서 제기한 문제들과 제안사항에 대해 신속하게 후속 조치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시의회는 행정사무감사 후속 조치 점검은 물론 예산의 효율적인 집행 여부를 꼼꼼히 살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 십이월 삼일 기습적인 비상계엄령 선포로 국격을 실추시키고 국가를 위기에 빠뜨린 윤석열을 탄핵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푸른뱀의 해 을사년의 의미처럼 새로운 시작과 발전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광주광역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안은 도심 공동화와 상업지역의 공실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핵심 내용으로는 상업지역 내 주거 복합 건물의 비주거 의무 비율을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완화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시장 수요에 맞는 합리적인 개발을 유도하고 상업시설 과잉 공급 문제를 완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상업지역의 공실 문제를 완화하고 민간 투자를 활성화하여 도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주광역시 어린이 청소년 교통지원 조례안은 광주광역시 교육청도 광주시가 추진하는 어린이 청소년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에 사회적 책임과 예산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오월 전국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인 K패스에 할인율을 더해 광주 지패스 사업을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합니다. 이를 이용하면 어린이는 무상, 청소년은 반값 요금으로 대중교통을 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로 소요되는 육십일억 원 예산 확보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번 조례 개정으로 광주광역시 교육청이 관련 예산을 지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린이 청소년의 보편적 교통복지 실현과 고물가 시대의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낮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주광역시 산업단지 활성화 조례는 우리 지역의 생산활동의 중심인 산업단지 활성화에 필요한 사항을 담음으로써 우리 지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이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에는 지역 산단들에 대한 투자 확대와 경영활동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특히나 최근 이슈가 되었던 산단 근로자 통근버스 등의 교통에 대한 지원, 그리고 거주 환경과 편의시설 조성 등의 근로자 복지를 지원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한 광주시와 우리 산단 간의 업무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내용을 특별히 담았습니다. 자, 이 조례를 통해서 우리 산업단지 내에 기업들의 경영 활성화로 우리 시민들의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근로자의 권익 신장과 복지 향상을 위해서 행정적으로, 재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자보 도시의 전환을 꿈꾸는 광주광역시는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현재 광주 횡단보도는 대부분 정지선 이격거리가 이 미터이며 최근에 들어서야 사고가 빈번한 것 중심으로 몇 구간만 오 미터로 확대 중입니다. 스마트 횡단보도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답변은 예산 부족이 이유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선순위를 안전으로 했을 때 광주의 교통사고 저감과 이로 인한 인명피해가 줄어든다면 자연스럽게 보행자 중심 교통서비스가 확대될 것이고 보이지 않는 예산을 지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최근 광주의 마지막 연탄 공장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 시는 올해부터 전주에서, 경주에서 연탄을 수입해옵니다. 연탄 없는 도시 광주를 선언하고 연탄 지원은 단계적으로 중단해야 합니다. 친환경 에너지를 활용한 난방 시스템을 구축해 주십시오. 에너지 바우처 지원을 확대하고 에너지, 주택 에너지 효율을 개선할 수 있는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적극 확대해야 됩니다. 산업부분 에너지 효율화 및 신재생 에너지 도입을 촉진해야 합니다.
잘게 쪼개진 플라스틱, 즉 미세 플라스틱, 나노 플라스틱이 환경은 물론이고 사람의 건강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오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생산 감축 목표가 반드시 전제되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생산을 멈추지 않은 채로 재활용과 폐기물 관리만으로는 오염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석유계 폴리머 플라스틱이 아닌 생분해성 플라스틱, 바이오 플라스틱 활용도를 높여가는 정책도 제안합니다. 농수산 부산물이나 폐기할 수밖에 없는 잉여 농산물을 원료로 활용하는 등의 기술 육성과 실용화도 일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국민의힘 권영진, 주호영, 성일종, 김소희 이상 네 명이 받은 광주 명예시민증을 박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에서 진행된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에 불참하고 본회의장을 퇴장한 의원들은 모두 내란에 동조한 범죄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이들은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본인의 기득권을 지키기에 급급했습니다. 이러한 행태를 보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광주에 온다면 우리는 그들을 내빈으로 인정해야 합니까?
환경복지위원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호남권역 재활병원을 방문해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의 건립 추진 상황 및 운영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위원들은 또 병원 관계자들을 격려하며 열악한 병원 환경 개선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현재 건립이 지연되고 있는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가 내년 초 원활히 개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옛 전남도청을 방문해 옛 전남도청을 당시의 모습으로 복원하는 사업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공유하고 전남도청 복원 추진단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안평환 위원장은 옛 전남도청 복원 사업이 광주 시민이 수호한 공동체 정신을 계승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변화를 통해 미래 세대들이 함께하는 공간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가 지난 십일월 육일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전국지방의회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임미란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주광역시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가 최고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로써 광주광역시의회는 전국 최다인 육 년 연속 수상이라는 쾌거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한 해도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나쁜 기억은 모두 잊고 좋은 기억들만 간직하며 소중한 분들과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주광역시의회 제삼백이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